자, 2024년은 청룡의 해입니다. 청룡은 물론 오행에서 청으로 해서 청룡이 될 수 있지만은 원래 청룡의 자리는 동방칠수 별자리입니다. 동방에 7자리가 각황저방신믹이라는 별자리가 있는데 그 7자리가 약사여래불의 또 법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방칠수의 자꾸 흔들리네요. 동방칠수의 자리가 약사경의 법궁입니다. 약사여래 7불. 그리고 이 약사여래 7불을 모두 아촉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서방에는 아미타불이듯이 동방에는 아촉불입니다. 여기서 석가모니 부처님과 티벳에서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합쳐서 8분을 약사여래 8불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방칠수의 자리가 또 화엄경의 배경입니다. 왜냐하면 화려하고 엄중한 자리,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늘 말씀하시던 동방의 부처입니다. 동방의 보배들, 그런 자리가 바로 동방칠수가 되고, 또 왜 이 화엄경에, 이게 왜 화엄경의 배경이냐면 저기 보시면 북두칠성이 있습니다. 북두칠성 좀 잘렸는데 북두칠성을 우리가 북두칠성 부처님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 많은 별자리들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불보살님들의 법궁이죠. 그래서 밤하늘에 비치는 별자리가 바로 불보살님들의 법궁입니다. 서방의 그 별자리하고는, 서양의 별자리하고는 틀리죠. 동양의 별자리가 바로 올바른 별자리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흰 선이 보이는 저 황도대선이 태양이 지나가고 달이 지나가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약사경에 일광변조보살, 월광변조보살이 나오는 것입니다. 바로 탱하의 약사여래불 탱하에 보면 이렇게 해와 달이 나와 있습니다. 일광변조보살, 월광변조보살이죠. 탱하에 이렇게 나와 있고 경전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경전과 별자리와 탱하가 삼위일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화려하고 엄중한 이 별들이 바로 화엄경입니다.
이것을 부처님께서 노래하셨죠. 설하셨죠. 노래했다기보다는. 그래서 우리는 화엄경을 이 별자리를 배경으로 해서 화엄경을 읽고 이해를 해야지, 화엄경을 따로 어떤 곳에 있다고 상상을 해서 하다가는 그냥 상상만 하고 정확한 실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려하고 엄중한 바로 그곳이 어디냐, 바로 우리가 밤하늘에 보이는 별자리들입니다. 그리고 또 이 동방칠수는 삼부경에 나오는 불설관보현보살행법경의 또 배경입니다. 바로 그 보현보살의 배경이 이 또 전체가 되는 이 동방의 별자리입니다. 바로 각황저방신미기 이 별자리를 코끼리에 보현보살이 타고 오시는 코끼리의 7발입니다. 그 7발에 보면 7 연꽃이 있고 또 연못이 있고 뭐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 바로 그 7 연못과 7발의 그 별자리가 바로 각황저방신미입니다. 그럼 이 큰 동방의 모든 그림을 보현보살 코끼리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불설관보현보살행법경에서 바로 우리가 이 보현보살을 보고 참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참회를 통해 공을 얻고 공을 얻음으로써 불자리, 부처를 이룰 수 있는 바로 바탕이 되는 것이죠. 오늘도 간단하게 2024년 청룡해를 맞아서 그 청룡의 자리가 어딘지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부디 2024년 모두 행복하시고 기도하시는 분들은 다 소원 성취하시고 기도하시면서 또 이렇게 동방에 부처님도 생각하시고 같이 하면 아무래도 2024년은 무난히 잘 넘어가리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행복하시고 성불하십시오.